재봉 초보를 위한 필수템 5가지 소개 영상입니다. 쪽가위, 가위 세트, 송곳, 룰렛, 실뜯개를 리뷰합니다. 재봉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재봉의 즐거움을 더해줄 4종 세트, 송곳, 룰렛, 쪽가위, 실뜯개가 실속 있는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뛰어난 절삭력의 화신공업 다목적 가위 P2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엘리식스 둥근날 안전 코가위는 4870원으로 섬세한 코털 정리를 돕습니다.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사용의 즐거움을 더하며 안전한 둥근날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아름다운 엔틱 퀼트 쪽가위로 섬세한 바느질을 즐겨보세요. 11.5cm 실버 쪽가위를 3% 할인된 8,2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작업에 완벽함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모핸 빈티지 수예가위. 그라데이션 분홍색으로 섬세하고 아름다운 당신의 손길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단돈 9,900원.